네, 안녕하세요 라이썸 상아입니다. 잠시만요. 안녕하세요. 네, 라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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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썸 희나입니다. 안녕하세요 라이. 이번에 저희가 또첫 번째 곡으로 저희의 신곡 포즈를 들려드렸는데요 포즈 어떤 곡이죠 나영씨? 아, 네 저희 이번 디지털 싱글 포즈는요 마음에 드는 상대를 카메라에 비유해서 저희의 매력을 당당하게 어필하는 그런 여름 썸머송입니다 지금 당장 플레이리스트에 저장 저장하세요 저장, 저장 그리고 또 저희가 아까 7시 공연을 한번 하고 지금 두 번째 타임이잖아요 어, 맞아요 네. 혹시 아까도 오셨던 분들 계실까요? 오! 오! <laughs> 아, 고마워요 토론데, 이렇게. 근데 확실히 아까보다 조금 해가 떨어져가지고 조금 덜 더운 것 같아요. 시원해졌어요. 기대하데 바람 면 그런 거죠. 맞아요. 맞아. 아까 너무 더워서 머리를 묶았어 예뻐요. 잘했어요. 그리고 일 부대와 마찬가지로 지금 여기 보이시는 링크 보이시나요, 여러분? <laughs> 여기로 오늘 찍어준 영상. 보내주시면 저희 포즈 라이브 클립이 만들어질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예쁜 영상 많이 많이 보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들 참여해주실 거죠? 네! 좋습니다. 그럼 또 이제 두 번째 곡을 들려야 려야 되는데 어, 맞아요. 두 번째 곡은 어떤 곡 준비했죠? 두 번째 곡은요. 저희 저번 앨범의 타이틀인 Honey or Spice를 준비했습니다. 네 여러분 이제 불금이니까 같이 핫해져 보자고요. 좋아요 <laughs> 뭐라고요? 아, 오케보다 그럼 쭉쉬자 그러자. 네, 그자 이열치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지금 저기 뒤에 보면 저기 노래방에서 신나게 노고 계신 분들. 이 계신데 더 신나게 노실 수 있죠? <웃음> <웃음> 그러면 저희 두 번째가 허니 스파이스 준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갈까요? 좋습니다. <laughs> 귀여 사랑해요 나다 그리다 저저저 옆에 저 뒤로 있고 옆에서 우리 얼굴들이 안 보여 그니까 그래요 고마워요 저녁때 먹고 왔어요? 아니라고요? 아오시 아오씨는 안먹는데 먹고 오라 는데왜안 먹고 왔지? <laughs> 여기 자리 지키느라못 먹은 거예요? 어때 그럼 끝나고 맛있는 거 먹자. 자, 저도 옛날에 여행으로 혼들이 많이 왔었거든요 그래서 혹시나 해서 여쭤보고 싶은데요, 일본인분들 파이라시스 일본어 한마디 해줘요. 저희 투지 8월 7일에

초원에도 여기 홍대 많이 와서 버스킹 봤다 했잖아요 맞아요 맨날 제가 직접 보기만 했는데 이렇게 직접 와 하니까 너무 행복한 거 있죠 아 맞아 신기해 <laughs> <laughs> 저희만큼도 오늘 기억에 남는 추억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여러분들이 좋아해 주시면 저희가 다음 앨범에 또 어떻게 한번 버스킹을 해볼까요? 열심히 호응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 곡 어떤 노래죠? 저희가 좀 스페셜하게 음. 해도 좋고 다음이 음. 돼서 밤에 어울리는 선곡을 한번 해봤어요. 살짝 시어하는 음. 분위기일 수도 있지만 다 같이 즐기면서 불러주세요. 저희 선로곡 중에 바이바이라고 라는 음. 노래 들려드리겠습니다. 네. 바이바이라고 들려드릴게요 여러분. 네, 네. 이울데아무렇지않에서지겨워은무표정걱정로 지는, 지는, 지마 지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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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is <laughs> is 분위기랑 이 블루방울이 너무 잘 어울렸어요 맞요 그니까 그리고 또 저희 무대할 때 계속 이렇게 함성 질러주셔서 저희도 또 너무 행복하게 노래를 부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그다음 노래가 이제 남았는데 이게 마지막 곡이에요 마지막 벌써. 곡이에요 왜 <laughs> 이렇게 순식간에 가버린 거죠? 특히 이 곡이 맞아요 어. 벌써 세계가 끝났대요 여러분 이게 맞아요? 믿으시나요? 안돼 <laughs> 저도 안 가야 거요 저희 가지 말까요? 면 저희가 가기 아쉬우니까 아직 저녁을 못 드신 분들을 위해서 저가 메뉴? 메뉴 추천을 해볼까요? 점액추 해볼까요? 점액추. 어. 홍대 유명한 거뭐 있을까? 어어 덕볶이? 어? 네. 떡볶이 좋아. 좋아. 떡볶이. <laughs> 떡볶이 최애시잖아요. 어. 떡볶이 최애. 손하잖아. 아, 떡볶이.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여기 침... 진짜 좋아하는 딸기 케이크 집이 있거든요 여기 옆으로 가면 있거든요 음 이름 알려줘요 피오니 피오니 어? 이제 그 가게 날렸다 이제 그 가게 날렸는그 밥을 드셔보시고 디저트로 꼭 하나 드셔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좋습니다 네, 디저트 추천까지 네, <laughs> 어. 아니 근데 여기 너무 그, 어. 고기 냄새가 <laughs> <그럼 웃음> 너무 좋잖아요 냄새가 너무 좋아요 막. 어디서 나온 한줄 향기일까? 그럼 끝나고 같이 고기 먹으러 가자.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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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좋다, 좋다. 그러면 진짜 이제 마지막 곡을 들려 드려야 되는데 마지막 곡은 어떤 곡이죠? 마지막 곡은 바로 저희 써밋들도 아주 좋아해 주 천천히 말해 주세요. 와, 해, 이, 마치라 아니 아직 그 호응이 부족해서 저희가 다음 곡을 할 수가 없어요. <laughs> 사랑하는 곡을 되게 많이 사랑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부에 진짜 마지막 곡으로 비바체를 골랐으니까 다 같이 끝까지 즐겨 주세요, 여러분. 그러면 비바체 준비하러 가 볼까요? 네! 비바체 준비했습니다. 즐겨 주세요. Terima kasih. Terima kasih. Terima kasih. 그다 하라고? <laughs> 그럼 집에 가지 않겠어 지수 <laughs> 여기 있을 거야 나 오늘 집에 안가 하루 종일 포즈하고 <laughs> 음악중심 가자 그래도 <laughs> <laughs> 네, 음악중심 있으니까 <laughs> 여러분 맞아, 저희 맞아요. 활동 많이 남았으니까 무대도 자주 챙겨 봐주세요 알겠죠? 맞아요. 지금 포즈 플레이리스트 넣으셨죠? 안 넣었다면 지금 또 듣고 넣으면 되겠다. 네집가서 미리도 <laughs> 한 번씩 보세요. 하나? 알겠죠? <웃음> <웃음> 그러면 저희가 준비하는 동안 이제 포즈 그 플레이리스트에 넣어주시고요. <laughs> 오케이. 잘선스로만들어버릴거요 <laughs> 이번 포즈는 조금 더 멤버들 자유롭게 네. 놀고 싶은 맞습니다. 만큼 놀면서 해보자고요. 그렇죠? 네.

너무너무 감사하고 저희 앞에서 말했던 것처럼 저희 포즈 활동이 이제 앞으로 많이 남았으니까 많이 사랑해주셨으면 좋겠고요 마지막으로 인사를 드리고 저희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맞아요. 아 여러분 이거 많이 참여하고 계신가요? 잊으면 안돼요? 잊으면 안돼 <laughs> 여러분의 소중한 영상이 저희 라이브 클립이 될수 있기 때문에 맞아요. 많이 많이 맞아요. 보내주세요 알겠죠? 자 마지막으로 인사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둘, 셋, 라이썸. 지금까지 라이썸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보조 친 와줘서 고마워요. 고마워요. 보조 친구님 들어가세요. 가서 얼른 bye bye. 시원한 곳에서 쉬세요, 여러분. <laughs> 여러분, 빙수 어떠세요? 빙수 <laughs> <laughs> 네, 좋아요. 그러면 다음까요 라이썸. 진짜 고마워요, 갑시다. 여러분.